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선 출마 후보들이 경기 북부에 대한 공약을 발표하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 홍준표 후보가 규제 완화와 함께 안보 구축을 선결 과제로 내세웠습니다. 의정부 고산지구와 원머루, 정자말 인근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운영될 경전철 임시역사인 복합문화융합단지역이 이달 말 운영을 시작할 전망입니다. 연천군이 지난 2016년부터 5년 사이 2,000명 이상 인구가 줄면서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돼 소멸 위기 기초 지자체가 됐습니다. 진보당 의정부시위원회가 의정부시의원의 평균 자산이 6억 7천만 원에 달하고 두 채 이상 주택 보유 의원은 5명에 이른다며 공직자의 자산 형성 투명화와 부동산 투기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Everyone knows I'm passionate. Know why? Look at how passionate Koreans are. You know I'm fast.
네, 등번호 7번을 단 손흥민 선수가 대한민국의 매력 7가지를 꼽았습니다. 열정, 빠름, 창의성, 똑똑함, 재미, 그리고 애교와 화려함인데요. 이 손흥민이 출연한 한국관광공사의 홍보 영상이 너튜브에서 요즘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세계적인 축구 스타니까 팬들도 많을 텐데요. 자, 이제 일상으로의 회복과 동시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의 구석구석 매력을 즐기고 갈 수 있도록 저희도 준비를 슬슬 해야겠습니다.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헬로티비 뉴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소식입니다. 내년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밝힌 여야 주요 후보들의 경기 북부 공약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홍준표 예비후보의 공약을 소개해드립니다.
네, 홍 예비후보는 지난 대선부터 경기 북부 규제 완화를 주장했는데요. 규제 완화도 중요하지만 청결 과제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홍준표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 경기 북부 지역을 찾아 표심을 다졌습니다. 홍 후보는 내년 대선에서 국민의힘의 승리를 긍정적으로 본다며 자신이 다른 후보들에 비해 도덕성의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후보하고 저는 극명하게 좀 대비가 됩니다. 우선 저는 이재명 후보에 비해서 깨끗하죠.
홍 후보는 지난 19대 대선에서 당시 자유한국당 후보로 출마하면서 경기 북부 지역 규제 완화를 공약했습니다. 홍 후보는 또 경기 북부 지역에 산업단지를 만드는 등 전폭적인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홍 후보는 이번 대선에서도 동일한 카드를 갖고 나왔습니다. 다만 경기 북부 규제 완화 전에 안보를 튼튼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보가 튼튼하게 돼버리면 군사 비밀 구역 해제하는 게 훨씬 좋아지죠. 그거는 내가 약속대로 하겠습니다. 네.
홍 후보는 일각에서 주장하는 경기 분도론에 대해선 분도보단 도 단위의 광역지자체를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초, 광역, 국가 이 3단계로 하니까 이게 너무 행정 낭비가 심하고 이게 잘못됐어요. 그래서 도를 없애버리고 지방자치단체하고 국가하고 2단계로 바꾸려고 합니다.
경기 북부 지역 인구는 약 350만 명. 9년 전 치러진 제18대 대통령 선거에선 당시 문재인 민주통합당 후보가 고양시를 제외한 모든 곳에서 패했습니다. 하지만 탄핵 정국 이후 있었던 19대 대선에선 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포천과 연천, 가평을 제외한 7곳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과거 보수의 텃밭으로 불려왔던 경기 북부 지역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 때문에 경기 북부 지역을 향한 여야 후보들의 공약 러브콜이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의정부 경전철 임시역사인 복합문화융합단 지역이 이번 달 말 운영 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고산지구와 원머루, 정자말 인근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운영되는 임시역사는 개통까지 영업 시운전과 철도 안전관리 체계 변경 승인 절차만 남겨둔 상태입니다. 임시역사는 의정부 경전철 노선 연장 전까지 24분에서 30분 간격으로 운행될 예정입니다. 연천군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돼 소멸 위기 기초지자체가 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전국 89개 기초지자체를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한 가운데 경기도에서는 연천과 가평이 지정됐습니다. 연천군 인구는 지난 2016년 4만 5,907명에서 지난해 4만 3,516명으로 5년 사이 2,000명 이상 줄었습니다. 행안부는 앞으로 10년간 인구 감소 지역에 매년 1조 원의 기금을 투자해 인구 유입 대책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18일 저녁 7시 37분쯤 의정부시 의정부동의 한 빌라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빌라 일부가 타 소방서 추산 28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동거인이 이불에 불을 질렀다는 거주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지난 18일 저녁 9시 43분쯤 의정부 후원동 회룡역 앞 사거리에서 택시와 승용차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택시에 타고 있던 승객 한 명이 팔과 다리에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운전자의 음주운전과 신호위반 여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양주의 한 캠핑장과 차량에서 화재가 발생했지만 캠핑장 이용객과 차량 운전자가 신속히 진화하면서 피해를 줄였습니다. 양주소방서는 지난 18일 오전 9시 10분쯤 광정면의 한 캠핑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지만 이용객들이 소화기를 사용해 초기 진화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같은 날 오전 8시 50분쯤 광사동에서 소형 화물차 적재함에 불이 났지만 운전자가 소화기로 신속하게 진화해 큰 피해를 막았습니다. 소방당국은 기온이 내려가면서 화재 위험이 증가하고 있다며 화재 예방을 위해 주택과 차량에 소화기를 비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의정부시의회 의원 상당수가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시민을 대표하겠다고 선출됐지만 과연 서민 대표가 가능하겠냐는 우려가 나오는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진보당 의정부시위원회 박정민 위원장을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박정민입니다.
네, 자, 의정부시 선출직 시의원 재산 현황 공개 및 분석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의원들의 자산이 상당했다고요?
의정부시 시의원들과 직계 존비속의 평균 부동자산이 6억 7,500만 원가량으로 좀 나타났고요. 그중에 토지자산이 평균 4,200만 원가량, 그리고 주택자산은 4억 7,800만 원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두 채 이상 주택을 보유한 시의원들이 무려 5명으로 좀 밝혀졌고요. 시의원들 평균 자산이 이제 2020년도 통계를 기준으로 해서 전국 가구 평균에 비해서는 한 1.5배에 달하는 수치로 이렇게 좀 나타났습니다.
네, 그런데 주택을 두 채 이상 보유한 시의원 중에 가장 많은 자산을 보유한 이계옥 의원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하셨는데요. 어떤 이유 때문입니까?
특히나 이계옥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린벨트로 묶여있던 땅을 2012년도에 구매를 해서 6년 만에 2019년도에 8억의 차익을 남겼습니다. 거의 한 100% 수익을 남긴 건데요. 근데 이제 신기하게도 2012년도에는 그 땅을 구매하고 바로 다음 해에 2013년도에 그 산곡동 땅 개발 계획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그린벨트도 이제 해지되는 절차를 밟게 돼요. 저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의혹이 있었고, 더더군다나 문제는 이계옥 의원이 2018년도에 시의원이 되시고서도 도시개발을 담당하는 도시건설 상임위원회 위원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나서 심지어 의회에서도 공식적으로 그 자기 땅이 포함되어 있는 산곡동 땅 관련된 발언을 10여 차례나 했었고, 결국엔 6년 만에 8억이라고 하는 100% 수익을 남기는 결과를 만듭니다. 아마 일반 시민들이라면 이런 수익을 남기는 과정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고 봐요. 또 평범한 투자 형태는 결코 아니다, 이렇게 판단됐기 때문에 제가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 시의원들의 자산 현황을 바라보는 여러 가지 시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진보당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의구심과 또 우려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신 건데 어떠한 조치들이 나와 있습니까?
먼저 이미 저질러진 부동산 투기에 관해서는 우리 공직자들에 대해서 이제 엄벌을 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부당이득을 챙겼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몰수를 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이런 일들이 재발되지 않기 위해서는 저희 진보당에서는 이제 고위공직자들과 선출직 공무원들에 한해서 부동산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마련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지고 있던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제 부동산 백지 신탁제를 도입해서 부동산 소유 자체를 금지를 해야 할 것이고요. 또 가지고 있던 부동산 자산은 모두 신탁에 맡겨서 이제 처분하자는 것이 취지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단 생활에 필요한 1주택만 허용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가 이제 정책을 다루는 이런 기관에 있는 분들, 특히나 이제 시민들의 세금을 사용하고 시민들을 대변해야 한다라고 하는 고위공직자들은 자신들의 권한만큼이나 책임을 감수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시민들도 납득할 수 있는, 그리고 개인적인 이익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제도가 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진보당 의정부시위원회 박정민 위원장이었습니다. 네, 고3에 이어서 이번 주부터 고등학교 1학년 또 2학년 학생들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네, 부작용에 대한 걱정도 있는데 방역당국은 학교 현장에서 접종을 강요하지 않도록 하겠다면서도 기저질환이 있는 청소년에 대해서는 접종을 적극적으로 권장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18일부터 16세에서 17세 청소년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전날까지 전국에서 50만 명 가까이 사전 예약을 했는데 접종 대상자의 56% 수준입니다. 예약자는 가까운 위탁 의료기관에서 개별적으로 화이자 백신을 맞고 3주 뒤에 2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접종 시엔 보호자가 동반하거나 보호자 동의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빨리 정상적으로 학교 생활하고 싶고 이제 다른 데 가서도 제약이 걸리니까 최대한 빨리 맞고 싶다는 생각이었어요. 부모님이 오히려 저보고 맞으라고 괜찮다고 그러셔서 저도 맞게 된 것 같아요.
방역당국과 교육부는 청소년 백신 접종에 대해 강요하는 분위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각 학교에서 개인별 접종 여부를 사전에 파악하지 않고 있으며 접종 학생에게 혜택을 주거나 차별을 하지 않도록 안내한다는 방침입니다.
자율적 희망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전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도 수업 시간에 언급하거나 하지는 않고요. 접종 이제 당일날에는 접종 확인서만 있으면 인정결석 처리되고요. 그 다음 날까지도 마찬가지고.
지난 7월부터 백신을 맞은 고3 학생의 경우 현재까지 전국 43만여 명이 접종을 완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반응은 약 4천 건이 신고됐으며 전체 접종 건수 대비 0.5% 수준입니다. 질병관리청과 의료진은 발열이나 두통, 관절통 등 흔한 이상 반응이 대부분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성인들과 비슷하게 주사 부위의 통증과 발열, 피로감, 두통 등 일반적인 증상들이 접종 후 수일 이내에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상 반응으로는 이제 어떤 접종을 하더라도 발생할 수 있는 그 아나필락시스 반응이 매우 드물게 생길 수 있고, 화이자 코로나 백신 이후에는 심근염이나 심낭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12세에서 15세 청소년도 18일 오후 8시부터 사전 예약을 받아 다음 달 1일부터 접종을 시작합니다. 교육부는 등교 수업 확대와 함께 학생들의 체험학습, 동아리 활동을 정상화하는 등 학교의 단계적 일상 회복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네, 헬로티비 뉴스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